네, 안녕하세요. 시월 다섯 번째 주일, 오늘 우리 아이들이 주일학교에서 말씀을 듣고 배운 내용의 주제는 하나님께서 아끼시는 영혼들입니다. 유아부, 유치부 아이들은 하나님 사랑을 전해요 라는 주제로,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은 전도는 어떤 마음으로 해야 하나요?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듣고 공과를 진행했을 것입니다. 이번 주 요절 말씀은 요나 사 장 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요절 말씀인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학부모님들, 오늘은 전도 선교 주일입니다. 요나서의 핵심 주제는 요나가 받았던 사랑과 동일한 사랑이 이방 민족인 앗수르의 니느웨 사람들에게 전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는 경험을 통해 하나님을 버리고 도망갔던 자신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사랑이 이방 민족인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것은 싫어했었죠. 이런 요나를 가르치시려고 박넝쿨의 경험을 하게 하십니다. 자신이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를 지켜보기 위해서 박넝쿨 아래에서 쉬면서 그늘 아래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날 하나님은 벌레를 사용하셔서 박넝쿨을 다 갉아먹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뜨거운 햇빛을 어, 요나에게 내리셨습니다. 그러자 요나는 불평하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구 절 십일 절에서 이렇게 대답하시는 모습이 나오는 거죠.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끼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의 상황이 이해가 되시나요? 이 상황의 목적은 요나에게 주신 사랑이 니느웨에 주고자 하는 사랑과 같다라는 점을 설명해 주시기 위해서 그 상황을 만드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늘 잃어버린 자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받을 사랑만 기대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받은 사랑이 정말로 큰 사랑이고 귀한 사랑이라면 우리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을까요? 가장 먼저는 우리 가족 중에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랑을 전하는 우리 늘사랑교회 가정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부모님들, 또 우리 친구들에게 어, 귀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